얼마 전에 남자친구랑 여행을 갔는데 남자친구가 실수로 저를 전 여친 이름을 불렀어요.
Oh no! Game over!
Yo!
Game over!
You crazy!
그분이랑 1년도 넘었고 헤어진 지, 교제하게 된 지는 반년이 다 돼갑니다. 그러니까 헤어진 지 1년 후에 이분을 만나서 반년이 됐다. 심지어 저랑 발음이 비슷하지도 않았어요. 실수인 거 알지만 계속 그때 생각하면 화가 납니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평소에는 되게 잘하고 이성이랑 연락이나 이런 문제는 없대.
실수지 뭐.
실수지.
이건 완전 진짜 실수지. 이거는
이 보내주신 분의 빡친 포인트는 알 것 같아.
원래 이성 간에 헤어지면 그 사람 <laughs> 이름을 아예 뇌에서 지워야 되잖아. 다시는 나올 수 없게.
그래서 애초부터 그냥 첫 여자친구부터 그냥 이름을 모르는 게 나아.
괜찮은 방법이네. 호칭을 뭘로 정해야 돼 그러면?
호칭도 없어야지.
그럼 어떻게 불러?
<laughs> 아니지.
Excuse me? <laughs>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실수라서 이거는 근데 이것 때문에 헤어질 수는 없잖아.
이건 뭐 쉴드 쳐줄 수가 없네.
그러니까 평소에는 잘해주고 이성 연락 문제는 없었다는 것은 예전에도 평소에는 잘해주고 이성 연락 문제는 없었다는 거겠지.
아, 굉장히 그래 남자친구가 번듯하신 분인가 봐요. 전 여친과도 뭐 그런 문제 없이 뭐 원만하게 헤어졌고, 악감정이 있었으면 그렇게 부르지 않았겠지. 뭐 예를 들면 뭐 여기 그 예를 들자면 뭐 가람이라고 할까요? 뭐 왜?
왜 웃어?
왜 웃어? 가람이 그런 적 있니?
너 사연이야?
너 사연이야?
와, 근데 너를 지금 예로 든 거야?
야, 이것도 내가 아는 애 사연이면 다르지. 야, 그 새끼 데리고 와. 야, 너 얘기면 우리가 또 약간 태세가 다르지.
이거는 근데 실수 정도가 아닌데.
방금 전에는 실수라고 넘어간다며.
아니, 이 정도면 징역 살아야지.
이제 너가 우위를 선점한 거니까 그걸로 만족해.
그치? 너가 우위를 점했으니까 이제 맨날 그거 물어봐. 우리 다음에 만나면 뭐 먹을까?
실수라는 것은 인간이라면 누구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젠가 나도 실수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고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.
근데 그거는 좀 알아야 되는데, 이 상황에서 이 남자가 어떻게 행동했는가, 이걸 되게 이 상황에서 굉장히
그치.
와, 즉답을 받을 수 있다.
뻔뻔하게 아, 실수야 이러면서 화내는 스타일들이 있을 수가 있고, 또 아니면 너무너무 미안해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.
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, 후처리가 어땠는지가 되게 중요해.
처음에는 이제 잘못 들었어 이러는 거예요.
뭘 잘못 들어? 지가 말해놓고.
너가 잘못 들은 것처럼.
내 이름 아니라 그분 이름이잖아 하니까 그래서 미안해 그러고 이제 완전 싹싹 빌고.
아, 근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또 이제 당황한 순간에 뭐라 그랬어 하면 너가 잘못 들었어 라고, 그러니까 그냥 자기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뭐 한 번 정도는 그럴 수 있는데,
방어 기제라고 하죠.
근데 바로 미안하다고 했으면은.
미안해를 근데 어떻게 했어? 그냥 미안해 이렇게 했어? 아니면 미안해! 미안해!
나 이거 건대 입구역에서 한번 봤는데?
이거 했어? 이거 다리 잡고 미안해! 아, 남자친구 입장에서 아찔했겠다.
아찔하지. 야, 근데 더 파봐.